다 동아여고 4번입니다. 2차 방정식이 두 근의 비가 3대 4라고 할 때 이렇게 비가 나오면 이거를 다른 문자로 바꿔줘야 돼요. 뭐 3a, 4a 이렇게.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됩니다. 두 근의 합은 7a가 될 것이고 여기 근과 계수 관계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k 플러스 1 나옵니다. 두 근의 곱은 12a 제곱이고 a분의 c니까 2k가 됩니다. 그럼 여기서 두 개 연립해야 되니까 여기서 k는 2로 하면 6a 제곱이거든. 그래서 k 대신 6a 제곱 집어넣어주면 끝. 7a는 6a 제곱 플러스 1 나오고 넘기면 6a 제곱 마이너스 7a 플러스 1은 0이 될 것이고 6a하고 a 1, 1 빼기 빼기니까 a는 6분의 1과 1 나옵니다. 여기다 집어넣으면 k는 6a 제곱이니까 a가 6분의 1일 때는 k가 얼마냐면 6 곱하기 36분의 1 나오니까 6분의 1 나오고 a가 1 나올 때는 k가 6이 나옵니다. 두 개를 더하라고 있기 때문에 6분의 37. 이것은 문제가 6분의 37이 답입니다. 답을 한번 봐볼까? 보기 없다고 나왔습니다.